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술 말고 이거 아직 뜯지 않은 카드인데 오늘은 리뷰를 할 거예요. 리뷰할 건데 이걸 한번 뜯는 리뷰를 할 거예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는 김에 카드 뜯는 법도 제가 지금 같이 올릴게요. 이렇게 카드를 사면은 이쪽 쪽에 이렇게 막 어떤 선이 있거든요. 자세히 보면. 그러면 이쪽 쪽에 보면은 이렇게 옆쪽에 보면은 뭐 두 개의 선이 있을 거예요. 한쪽에. 그걸 찾아서 그쪽을 뜯는 거예요. 뜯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뜯고 이렇게 뜯은 뒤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뜯습니다. 뜯는데 이쪽 부분만 뜯고 이쪽은 뜯지 않는 게 좋아요. 이쪽은 뜯지 않는 게 좋고 이렇게 뜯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여기를 따야 되니까 카드가 하나 더 있는 분들은 카드가 이렇게 하나 더 있는 분들은 아무거나 카드 한 장을 꺼내서 그걸로 이쪽 이렇게 여기 지금 테이프 이거 보이시나요? 스티커? 이걸 이제 이쪽 부분을 이렇게 눌러줘요. 10초 동안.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걸로 이렇게 칼질하듯 이렇게 한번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면 딱 뜯겨요. 이게 뜯어지면 그냥 이렇게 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만약 카드가 없는 분들은 스티커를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뜯는데 뜯는 다음에 여기가 아주 찐득찐득할 거예요. 그래서 뜯은 스티커로 이렇게 이렇게 붙였다 뜯다 붙였다 뜯다 해가지고 찐득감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오, 이쁜데 뭐 이건 광고 카드겠네요.
오, 이쁜데요? 이렇게 보면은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좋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트도 있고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쁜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진짜 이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좋아하는 조건은 예, 다 이렇게 이쁩니다. 네, 이렇게 나중에 이걸로 마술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